그거 잘하면 주술 수 있어요.
아, 아, 알겠다, 알겠다.
좋네.
근데 이제 가요.
어, 따라갈게.
<laughs> 점프 뛸 때가.
아, 여기 잘하는 사람이 좀 있네. 아, 뒤에 있어. 아, 그러면 쌤.
어, 어,
아까 저기 섬, 저기 사람.
잡을까?
네, 화살 아까우니까 돌창으로 잡을게요.
돌창으로. <laughs> 도망가는, 도망가는 거.
근데 이거는
야, 도끼, 도끼. 쌤, 도끼. 화살로 쏴요, 화살로. 저 출혈이 보여. 이거 화살로 쏴야 돼요. 째템 좋아요.
어,
오케이. 아, 못 잡, 아, 이걸. 아니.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오케이. 나이스. 쌤, 템 주세요, 템.
템, 템. 어, 도움의 손길은 뭐야? 살리는 거야?
네? 아니요, 그거 살려주면 안 돼요. 죽여요.
어,
찔러, 찔러.
<laughs>
오케이. 나이스.
도끼 뺏어가.
여기 있다.
도끼.
도끼, 도끼, 도끼. 쌤, 제가 도끼 주웠어요.
도끼.
도끼.
어, 어.
오케이. 도끼.
여기 밑에 이거 듀오인가? 이거 친구인 것 같은데? 죽여야 되겠다. 도끼, 도끼, 어디? <laughs> 안기, 어디? 안기, 어디? 안기, 어디?
아하, 이런 재미 하는구나.
안기, 어디? 뭐지?
<laughs> 이게 뭐야?
어디? 어디? 어?
근데 요 사람 옷이 없네?
눈 떴다고?
어,
아빠, 근데 옷을 입으면 뭐가 좋은 거야?
쌤 가요, 이제, 일로.
어, 어, 따라갈게.
진엽이 형, 옷을 입으면 뭐가 좋은 거야?
아? 이거 데미지도 좀 줄어들고, 추위, 눈 덮인 산에 가면 추위 때문에 피 깎이는데 좀 따뜻해.
오,
음,
오, 옷이 좋네. <laughs> 맞아요. 갑자기 두 명이 안 싸우고 이렇게 달려오니까. <laughs>
선생님?
어,
저 아는데 지금 핸드폰이거든요.
미안.
어, 완호야 잘 안 들려?
선생님 지금 들리세요?
어, 잘 안 들려.
완유야, hi.
저희가 지금 템이 좋으니까 빨리 집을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어,
방사능복이 안 나오는 거라서 잘.
아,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뭐지?
아빠 지금
쌤 아실걸?
와.
쌤 저기 사람! 쌤 저기 총, 총, 총!
총, 총.
이쪽으로. 저기 위에 있어요. 건물 위에, 저기.
건물 위에?
네, 저희 죽일 거 지금 나올 것 같은데 죽이러 저희. 이쪽으로 가는 것보다 돌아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로.
어, 그지?
아빠, 나 지금 생방 보고 있어.
어.
응? 아, 여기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저쪽 뒤쪽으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기 누가 총 들고 대기하고 있어가지고.
집을 튼튼하게 만들면은 못 들어오나?
일로,
절대?
아, 그, 폭탄 같은 걸로 좀 뚫고 올 수 있는데 돌로 하면은 한 C4 같은 거 두세 대로 깨지긴 하는데 좀 못하는 사람 있으면 좀 괜찮아요.
어, 어,
선생님, 이 박스가 되게 중요해요.
아, 아,
이거, 요거, 요거.
어이구, 어이구, 어,
이 보라색 박스 열면 좋은 템 많아요.
어.
선생님,
이 칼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칼, 어,
아빠 활도 가져가, 아빠.
진혁아, 너도 좀 가져가. <laughs> 나는 언제,
아니, 저 이거 아까 이거
오, 아빠 이거 가져가, 이거. 이거 좋은 거야.
어, 언제, 칼, 칼, 칼.
쌤 여기 칼을 버리셨는데 밑에 급조검을.
선생님,
어,
선생님,
쌤 이제 가요.
<laughs>
어, 아니야.
목소리 들리세요?
어, 소리가 좀 작은데?
그래요?
야, 칼 이거 좋다. 아빠 뭐도 먹어야지.
응?
근데.
어,
듀오가 있으니까.
아, 뭐도 근데 먹어야지.
어.
<laughs>
뭐가? 아,
칼은.
지금 배고픔이 40, 43대,
무슨 요리로 가는데? 아, 44요?
어, 어, 43 계속 주네.
그러면
뭘 먹어야 되나?
좀 닭고기를 익혀서 제가 닭고기 좀 있는데 집 짓고 거기서 하는 게 안전해가지고.
어, 그럴까? 어, 어,
아빠, 아빠, 그냥 고기를 먹으면 해롭대.
들어.
그 에너지가 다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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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쌤 여기도 있어요. 여기. 여기 박스.
아빠, 아빠 여기 챙겨.
제가 주변 망 볼게요. 이것 좀 열어보세요.
어, 어. 오, 도끼도 있네.
도끼 좋아요.
어, 어.
아빠가 하고 싶은 거.
아, 차는 좋은 거 없어. 차 좋은 거 없는 것 같아. 가요.
어, 가자.
아빠 잠깐만. 아빠 음식. 아빠 음식 먹어야 돼. 지금 38이잖아.
어, 일단 자리를 만든 다음에 먹을 거야.
아니? 응.
음식 없으면
지 할 것 같아. 어우, 저 잘하는 사람 키지 마.
저 탑 같은 것도 다 만든 거야?
네, 다 만든 건데 진짜 잘하는 사람만 저렇게 해요.
오,
저 자신 있는 사람.
쉬운 게 아니네.
저희는 이쪽쯤에,
아빠 지금 먹는 거 30.
쪽에, 아, 저기도 잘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기 위에. 그러면 이쪽으로 가야 되나? 응? 아, 네. 해변이 사람이 너무 많아.
응? 25. 지금 먹을 거 진짜 빨리 구해야겠다.
아, 이런 것도 안 털리긴 하는데 좀 잘해야 돼.
아, 너무 해로운 거라서 이거 돌도끼로 캘 수 있을 것 같아.
아, 위로 가지 말고 그냥 이 밑에 지을까? 저기 이쪽 어때, 이쪽? 이쪽, 여기 위로 좀 가가지고 이쪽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빠 지금
뭐 샀나 보지.
배고픔이 지금
드디어 컴퓨터 산 거 아닐까?
18.
아, 바꾼 거 아닐까? 좋아? 그럼 shift 누르고 가면 달려요.
어, 어. 나 배고픔 15. 0, 0 되면 바로 죽나?
그럼 빨리 꼬여야 되겠네요. 아니야, 좀 피가 조금 조금씩 달아요.
아, 피 달다가.
아빠 그 손길 하면 되잖아, 저 사람.
이쪽으로 가야 돼.
음, 음.
그러면 종이 뭘 하나 버려야 되는데 뭐 버리지? 강이 있으니까 인육을 버려야 되나? 아니, 돌을 버려. 제일 쓸모없는 거. 집 만들어야지.
아빠 따라가자, 따라가자.
여기 터 괜찮은데? 여기.
배고픔 10.
어, 진엽이 어디지? 어디쯤이지?
피가 달았어, 아빠.
그 아까 돌 넘어왔어요. 거기.
9.
아, 돌 넘었어?
배고픔 9.
어, 모닥불 나왔다.
8.
사람 봐. 잘한다.
어, 어, 잠깐만. 나 모닥불 내가 만들었는데,
네, 어디 계세요? 아, 여기. 네, 이쪽으로.
어, 어. 6.
곧 아빠 굶어 죽겠다.
아, 여기다.
4. 배고픔 4.
아, 망했네. 아, 이런.
박 선생님,
아, 이거 잘하는 사람,
완전 소리가 되게 작게 들리는데, 자꾸?
뭐지?
러스트가 뭐예요?
아, 게임이야.
배고픔이!
여기.
오,
배고픔 0!
여기 구글.
안 돼.
잠깐만, 이따가.
아, 배고파.
네, 여기다 이제 짓죠. 제가 지을게요.
어,
뭐야, 이거. 주변에 건차 있나봐.
아빠 곧 죽어.
건설 차단, 50m.
아빠 곧 죽어.
쌤, 그럼 모닥불 여기다가 설치해보세요. 여기 밑에.
어.
아빠 곧 죽어. 응.
설치가 뭐지?
좌클릭.
어.
빨간 거 떠요, 설마?
어, 빨간 거 뜨는데?
그럼 더 가야 돼요.
아니, 아빠 지금 에너지가 4야.
한 번에 안 죽어서 좀 버티다 먹어도 돼요.
어, 어.
버티다 먹으면 많이 안 좋긴 한데.
계속 빨간색 뜨는데?
네, 주변에 사람들이 그거 뭐 설치해서 그래요.
아,
아, 여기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쪽, 여기.
어, 좋다, 좋아, 됐다, 됐다.
제가 넣어드릴게요, 이거. 이거 어디지?
어?
쌤, 거기, 여기 불.
<laughs>
아빠 아이템은?
죽으셨어요? 나도 죽는다.
뭐야, 죽는 거야?
야, 이거 불 어떻게 끄지? 제가 템 좋은 것만
아빠 그럼 무기 다 잊어버려?
응.
골라낼게요.
나는 다시 스폰하면 돼?
네.
내 아이템.
뭘 빼지? 빼, 이거.
오, 이런.
너 빼고. 이거 넣고. 너 빼고.
어, 밤이네.
화살. 화살 어딨지? 화살. 화살, 화살.
아빠 왜 여기는 밤이야?
인육.
다른 나라야?
아니야, 밤이 됐어. 어, 사람이다. 숨었어, 방금.
전리품, 전리품.
응, 그런 것 같아. 아, 잘하는 사람이 있는데. 괜찮을까?
전리품.
따 챙기게.
그 사람이 많이, 많이 해야 돼?
없다.
아, 여기서 지을까, 그냥?
아, 이거 뭐야?
더 가긴 좀 위험한데. 잘하는 사람이 있어 더 위험하긴 한데. 가지?
이쪽으로 쭉 가면 된다는 걸 알고 있어. 먹고 가자. 약이 고파요. 여기 근처였던 것 같은데. 나 집 빨리 지어야 돼. 왜? 어.
아까 그 둥근 건축물에서 얼만큼 왔지 우리가? 그게 지금 보이는데 내 눈에.
여기다 지어야 되겠다, 지금. 오케이. 뭘 보이게 지어. 아, 나무가 없다. 어? 조금은 그래. 야, 이거 거기다 보내. 찍어서. 여기다. 이거. 쌤 찍어드릴 테니까 여기로 오시면 돼요.
어, 알았어.
너무 가까이 찍지 말고. 찍었어? 오케이. 쌤 보냈어요.
어, 어디로 보낸 거지? 디스코드?
네.
아,
그때 오실 때 나무 좀 캐주세요.
어, 어, 어.
아니, 지금 밤이잖아. 못 와봐.
거기 여기에 집을 진 거지 거기다가 지금.
네, 지금. 근데 재료가 지금 부족해서. 빨리 자원 주머니로 숨겨야 돼, 템을.
어, 근처네.
근처요?
어,
다행이다.
오케이.
하지 마라.
좀 내려가야 되는구나.
이 밤에는 적들도 우리를 못 보는 건가? 어두워서?
좀 못 볼 가능성이 커요.
어, 좀 안심이 되네.
<laughs> 거의 지렁이네. 야, 이거 진짜 좋다. 60이야, 방어도가.
이거 어제 그 게임 뭐야? 그 절망 게임.
아, 내가 사온 거잖아.
PID라고 돼 있어.
나랑 아빠랑 싸운 거지. 응. 응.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늑대.
안 돼. <laughs> 뭐가 와서 물었어.
저 왜?
어, 저거 뭐냐?
뭐가 와서 물었네. 아, 이거.
아빠 방 옆에 오는 채팅 누가 치는 거야?
여기 있는 사람들.
응.
아, 다 찾아왔는데.
아,
아,
어. 왜?
진짜, 이거. 아, 이게 어떻게 찾았는데, 내가 이걸. 또 받아야.
아빠 뭐 눌러야 돼?
그거 누르면 돼. 아, 와, 총알 날아가는 게 보이네, 밤에.
밤 되니까 횃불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보인다.
잘 보여요.
어.
어.
여기 어떻게 올라가? 뭐야? 여기 원래 설치할 수 있었는데 뭐? 아빠, 이거 어떻게 설치해?
Let's go. ฆ่ามัน ส่องไฟให้ผมหน่อย light light
이거 시작해. 아빠 이거 어떻게 설치해?
처음에 아이템 없어서 설치 못해.
그럼 여기를 어떻게 만드는 거야? 처음부터 시작.
응? 아, 쌤 아까 거의 다 오셨는데 늑대한테 물렸어. 어. 나도 맨날 그랬잖아. 지금도 그렇고.
그럼 거기 집 만들어 놓은 데는 계속 집이 있는 거야?
네.
어, 아, 그래?
다른 사람이 부시지 않는 이상.
음.
음.
진엽아, 나 택배 찾으러 가야 돼가지고.
네.
아, 지금은 너무 멀리 떨어졌는데. 아,
아니면 그 F1 누른 다음에 킬 치면 죽어요.
어, 어. 아, 그럼 또 랜덤이야 또?
네. 음, 음. 아, 잘못 설치했다. 아, 어. 안 돼. 이렇게 하면. 다행히 잘 부서진다. 이유가 있어. 아니, 이게 세 칸으로 느껴지는데 설치하고 그러면은 좀 많이 안 차, 그게. 막 공간이 좀 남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도 여기 공간이랑 여기 세 칸이 이렇게 남는데. 재료가 많이 들잖아, 업그레이드 하는데. 오케이. 이게 제일 좋아. 그리고 넓잖아, 이것도. 아니, 나도 할 수 있어. 어?
이건 이게 나무 숲풀에서 잠자면
네.
안 걸릴 수 있나? 사람들한테?
잘 못 보지 않을까요?
그지? <laughs> 이번에 오른쪽 끝에서 나왔네. 너무. 진엽아, 나 나갔다 와야 돼가지고 다음에 다시 들어올게.
네.
같이 하자. 어, 좀 알 것 같아.
네.
응.
음.